자, 오늘은 NPL 물건으로 낙찰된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NPL 물건 유동화 회사 이런 데들이 낙찰받을 때는 일반적인 입찰가보다도 더 높게 낙찰을 받아요. 그러면은 뒤에 후순위로 쓰신 분들은 내가 뭔가 가격 판단을 잘못했나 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PL 채권이 있는 것들은 어떻게 낙찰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건은 제가 이전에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이에요. 고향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 위치가 제가 우수하고, 그 다음에 이 자체로도 뭐 스카이 라운지처럼 잘 활용될 수 있어 갖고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도 기존에 좀 우수한 임차인, 왜냐면 우수한 임차인이라는 거에 제가 했을 때 조건은 기존에 시설이 많이 되어 있어서 이분은 어떻게든 여기서 좀 임차를 계속 하고 싶은 분이라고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진행이 됐을 때 지금 이제 제가 녹화할 때는 아마 요때 당시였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변경되고 유찰이 9월 달에 됐는데 유찰되고 나서 4차까지 진행됐어요. 자, 4차까지 10월 21일 날 진행되고 났는데 여기서 34%까지 떨어졌으니까 무조건 뭐 이쪽은 들어가야 되는 개념이겠죠. 그래서 한 분이 1억 4,500을 썼는데 1억 5천으로 유동화 전문회사가 응찰을 했습니다. 자, UW유동화전문회사가 누군가 했더니 이 경매 채권자예요. 경매 채권자. 채권자가 왜 여기 와서 낙찰을 했나? 그것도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낙찰을 했나? 이게 의아하실 겁니다. 자, 우선 NPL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어떤 건물에 대해서 우리가 대출을 받게 됩니다. 다 대출을 진행하게 되면은 이제 건물과 뭐 은행이죠. 뭐 은행과의 관계가 이제 형성되는 거죠. 돈을 주고 받고 뭐 이자를 주고 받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가 미납이 발생돼요. 제가 알기로는 3개월 뭐 이렇게 어쨌든 일정 기간, 제가 지금 물음표니까 일정 기간 미납이 되면은 은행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은행은 이거를 부실채권이라고 해요. 부실채권. 그래서 부실채권이 발생되면은 은행 입장에서는 은행이 돈을 빌려오는 데에서도 은행도 신용도가 있는데 은행의 신용도가 하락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실채권이 발생돼서 신용도가 하락되기 이전에 요거를 가서 우리가 말한 NPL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쪽 은행, 다른 은행, 다른 은행들 다 이런 채권들을 하나로 다 몰아서 풀을 구성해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유동화시킨다 합니다. 유동화. 그래서 이 유동화 회사들은 무엇을 샀냐면은 은행이 갖고 있는 이 대출 채권을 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은행에서 갖고 있었던 채권을 이제 지금처럼 유동화 회사에 이제 채권이 넘어간 거죠. 요 대출 채권이. 자, 이제 채권자가 은행이 아니라 지금 UW처럼 유동화 회사가 채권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NPL 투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NPL 투자는 그래서 뭐냐면요. 1차적으로 유동화 채권이 지금도 아마 1억 5천일 거예요. 1억 5천짜리 유동화 채권을 내가 샀다. 아까 말한 채권을 샀다. 사면은 이 사람은 몇 가지를 노릴 수가 있어요. 1차적으로 뭐냐면요. 이게 낙찰이 이 채권을 1억 5천짜리를 1억 5천 산 게 아니라 그 할인해서 사거든요. 할인해서 내가 만약 1억에 이 채권을 샀다 라고 하더라도 내가 가질 수 있는 권리는 이 채권에 표시된 1억 5천의 권리예요. 그래서 쭉 유찰이 되다가 어쨌든 내가 산 할인해서 산 가격보다도 내가 1억에 샀는데 만약 뭐 1억 4천 정도의 낙찰이 형성됐다. 그러면 나는 내 채권 가치는 자체는 1억 5천이기 때문에 나는 1억 4천에 그러니까 1억 4천만큼의 수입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산 게 1억인데 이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 뭐 8천까지 떨어졌다. 자, 그러면 내가 1억 산 거보다도 더 떨어지게 되면은 내가 손해를 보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1억에 산 유동화 회사는 유동화 회사 자체가 이번 케이스처럼 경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얼마만큼? 내가 행사할 수 있는 채권가액만큼, 즉 내가 행사할 수 있는 채권가액만큼 직접 입찰을 들어가는 거죠. 1억에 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산 채권의 가치가 중요한 거예요. 얼마에 샀는지. 그럼 내가 1억 5천에 들어가서 낙찰을 받습니다. 낙찰을 받고 나면은 이 채권은 상계가 되죠. 상계가. 그래서 이 채권은 상계가 되고 나는 지금 있었던 이 건물 자체를 그냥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유동화 회사가. 건물 자체를 가져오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 건물 가격 자체가 뭐 지금 감정한 것처럼 뭐 내가 사온 채권 가격보다 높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이 건물 가격만큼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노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만약 이 건물 가치가 3억이다. 근데 채권은 1억 5천이고 내가 실질적으로 채권을 산 데 들어간 돈은 1억이다. 그러면 나는 실질적으로 이 채권을 가지고 1억을 가지고 구입한 건데, 그 장부상에 찍히는 거는 1억 5천을 가지고 산 거로 갑니다. 왜냐면 채권을 주고 채권 상계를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향후에 내가 이거를 양도한다고 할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원래는 이만큼이 양도 차익이 되는데 양도 차익이 되는데, 실질 과세되는 건 요만큼밖에 양도 차익으로 판단을 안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 정리한다고 하면은 1차적으로 고가 낙찰을 통한 채권 회수, 요 이제 채권 차익의 회수지, 채권 차익의 회수입니다. 채권 차익의 회수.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로는 우수한 부동산 자체의 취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그 양도 차익입니다. 양도 차익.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NPL 물건을 산다고 하면은 이 세 가지 효과를 다 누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아주 이슈가 됐고 지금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문제가 뭐가 있냐면요. NPL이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NPL 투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은행이 갖고 있는 대출 채권을 예전에 되게 싸게, 아주 싸게, 아주 싸게 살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은행도 이제 똑똑해져서 이렇게 싸게 할인해서는 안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 자체에 대해서 높게 형성되기 때문에 요 차익이 좀 줄어드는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전에는 아주 오래전에 개인도 요 채권을 살 수 있게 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개인은 안 되고 그 대부법인만 가능합니다. 대부법인도 다 되는 게 아니라 일정 요건을 갖고 있는 대부법인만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솔직히 혹시 NPL 채권을 특강하러 갔는데 대부법인 만드는 거를 컨설팅 해주는 데가 있다. 그런 데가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법인 만들려면 내가 교육도 받고 뭐 자금 출자도 하고 법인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NPL을 가장한 대부법인 컨설팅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렇지만은 이건 뭐가 설립하는데 큰 절벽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법인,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매매업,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매 물건을 내가 실질적으로 적극적으로 한번 투자해 보겠다, 뭐 이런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설명드린 물건, 지금 이 1억 4,500에 쓰신 분이 좀 화가 나시겠지만, 이 1억 5천에 쓴 분, 어떨 땐 같은 경우는요, 1억 1,600만 원이면 한 1억 2천 정도 썼는데 갑자기 어떤 놈이 와서 미친 듯이 높은 가격을 써요. 근데 가격을 보니까 유동화 전문회사, 즉 채권자가 입찰을 한 경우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뭐지? 하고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유동화 회사는 그렇게 노릴 수 있는 그 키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입찰한 거다. 뭐 그거는 유동화 회사가 가져가야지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이렇게 그냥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유동화 채권이 있었던 물건이 어떻게 실제로 낙찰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